2024년도 가장 인기 많고 평점이 좋은 상품만 소개합니다. 소중한 시간 베스트 픽업이 도와드릴게요. 1위부터 5위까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캐리어 다목적 냉동고 CSBMD100SO1 실버 메탈 디자인으로 주방에 세련됨을 더하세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신선식품 보관 걱정 끝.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쿠잉전자 스탠드 냉동고 168L 방문 설치에 실버 디자인으로 깔끔하게 주방을 채워보세요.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기회. 29만 9천원의 냉동식품 보관 걱정 끝. 3위입니다. LG전자 200L 냉동고가 특별 할인가로 방문 설치에 퓨어 디자인까지 완벽해요. 18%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냉동 환경을 만나보세요. 꼼꼼한 설치와 함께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2위입니다. 쿠잉전자 스탠드 냉동고 168L 방문 설치에 화이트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했어요. 31% 할인된 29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가정용 냉동고를 찾으셨다면 놓치지 마세요. 1위입니다. 쿠잉전자 다목적 냉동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206L 용량을 놀라운 42% 할인된 가격으로 22만 9천원의 가정용 냉동고를 득템할.